네, 마지막으로 165짜리 3단 화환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리본 넓이 165, 인쇄 여백이 11입니다. 이제서야 인쇄 여백이 바뀌었습니다. 리본프린터 HP6000으로 38mm부터 135mm까지의 기준점은 6입니다. 네, 165 이하. 하지만 3단 화환을 뽑을 때는 165짜리 뽑을 때는 풀으시고요. 기준점이 이 제일 끝으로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여주시고요. 좌측으로 또 잡아주시고요. 리본 한번 제가 넣어 보겠습니다. 우측에 리본을 넣으시고 좌측으로 나머지를 맞춰주시고요. 여백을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여주시고요. 쭉 올리십니다. 리본을. 가운데서 여기서 걸린다면 손으로 한번 이렇게 당겨주시고 놓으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서만 한번 잡아주시고요. 리본이 흘러내리지 않도록만 살짝, 너무 세게 우측으로 이 좌측 쫄대를 미신다면 리본이 울겠죠. 떨어지지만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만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착하고 출력해 보겠습니다. 출력 걸었고요. 인쇄 품질은 아직까지 계속 다 표준입니다.
네, 결론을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리본프린터 6000 뷰티 프로그램 사용 설명입니다. 리본 넓이 38에서 165 이하는 인쇄 여백을 30을 줬고요. 리본 가이드에서는 165 이하의 기준을 두고 쫄대를 고정하였습니다. 단 165를 출력하실 때는 우선 인쇄 여백이 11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고정시켰던 쫄대, 우측 쫄대도 제일 우측으로 밀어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저한테는 이 뷰티 프로그램에서 이 HP 6000의 여백이 이렇게 맞고요. 이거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기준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뉴런, 웅돌이, 달필의 경우에는요, 기준점은 같습니다. 기준점은 같으되 인쇄 여백에 플러스 10을 해서 먼저 테스트를 걸어보세요. 30이었던 게 40, 11이었던 게 20이나 21 해서 전체를 출력하지 마시고 조금 잘라서 한 글자 두 글자가 가운데로 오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테스트를 한 다음에 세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